자, 십팔 갈게요. 십팔의 첫 번째 어법. 자, 요거는 광고의 필수성. 광고 엄청 중요하다. 네가 아무리 잘 해봤자 어, 알리지 않으면 사람들은 모른다. 해서 광고는 엄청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그냥 설명하는 내용이고요. 여기서는 what 들어간 부분도 잘 보시고요. 그러므로 중요하다. necessity이다 라는 내용입니다. 자, 볼게요. 많은 소비자들은 소, 구매한답니다. Only 뭐 하고 나서 after they are made. 자, 이거 계속 똑같이 한 번씩 더 나오는데요. 여기 일 번 문장에도 나오고 여기도 나와요. 이 made 몇 형식? 오형식이고 수동태로 만들어졌죠. 목적어 앞으로 튀어나왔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aware 온 거야. 이것도 똑같아요. 그리고 나서 온 내용 뭐를 알아야 되는데 한 번은 that절 나오고 이 aware의 목적어 자리에 그 다음에 뭐를 알아야 되는데 aware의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명사 한 번 나오고 이렇게 돼요. 자, 그래서 위로 올라가고 오직 뭐하고 난 후에 그들이 알게 되어진 후에요. 뭘? 상품이 are available 시장에서 구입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후에야 구매한다. 그래서 let's say that a product 만약에 그것이 has been out 한참 동안 시장에 나온 지 오래됐다 하더라도 그 상품이 아직 동사 안 나왔고 이제 나오죠. 본동사. 뭐 된 거? 광고된 거. 수동 확인. 광고되지 않았다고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? 이거 수동태 안 되지요. 자, not knowing 뭘 알지 못하기 때문에 that the product exists 일형식이지요. 완전한 절. 요거는 명접이죠. 상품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분사구문의 앞에 부정은 바로 앞에 빼고 그 다음에 ing 넣죠. 소비자들은 would probably not buy 그것을 사지 않을 거야. 비록 그 제품이 may have pp 뭐 했을지라도 과거에 그들에게 도움이 되었을지라도 이 them은 소비자들이겠죠. 그래서 어, 광고가 없으면 존재한지를 모름. 그래서 안 사. 도움이 됐다 하더라도. 그래서 광고는 이제 중요하다라고 설명해 줄 거야. Also helps people find the best for themselves. 그들에게 최적의 상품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준다. 오형식 목적격 보어 to find 가능. 그래서 사람들이 또 똑같은 구조 아까 일 번 문장과 뭐를 알게 될 때 전체 상품의 범위를 알게 될 때 they are able to compare them 그 상품을 구별 비교할 수 있고 또 구매할 수 있어요. To compare에 병렬 구조 걸리죠. To make 그리고 so that 걸렸죠. 뭐 할 수 있도록 so that what they desire with their hard-earned money 음, 그들이 원하는 것이죠. 힘들게 번 돈으로 원하는 것 목적어 없고 목관대 선포관 와야 되죠. 선행사도 없으니까. 그들이 힘들게 번 돈으로 원하는 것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.
그래서 광고는 has pp became 들어가면 안 돼. became, become, become, became, become으로 다시 돌아오니까. 그래서 모든 사람의 일상생활에서 필수가 되었다. 자, 그리고 여기 지문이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. 이 지문은 의사소통에서 신체적인 단서, 뭐 얼굴 표현이나 이런 게 중요하다입니다. 그리고 the more 부분 나온 거 이것도 별표 딱 그냥 서술형 나오기 좋은 지문이죠. How 들어간 부분, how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, 어순 잘 보고요. 이거는 어, 육 번은 잘 보시고 그 다음 갈게요. 자, 우리가 몸짓 언어와 얼굴 표정 이게 포인트죠. 이거를 없앨 때 의사소통에서 너는 많은 시그널 없애는 거다. 어떤 시그널? 우리가 use 목적 없습니다. 뭐 be used 이런 거 아니에요. 뭐 하기 위해? 다른 사람들을 읽기 위해 우리가 사용하는 신호를 없애는 거다. 그래서 의사소통, 폰으로 하는 의사소통은 leaves you 너에게 남긴대요. 네 고객들에게 뭐를? with 제한된 통찰력을 남겨요. into 뭐에 관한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여기 명접입니다. how 의문사 주어 동사 상대편에 대화의 상대편에 뭐 핸드폰 너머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에 대한 제한된 마이너스죠. 통찰력을 갖고 있게 해줘요. 그러면 몸짓 언어 바디랭귀지와 그 다음에 facial expression이 없으면 안 되죠. 얘가 플러스죠. 그래서 이지 뭐 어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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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적인 자세를 하고 그 다음에 getting more withdrawn은 뒤로 몸을 움츠러들게 빼는 거예요. 우리가 너가 얘기할 때 몸을 움츠러들고 있는지 방어적인 자세를 하는지 아니면은 뭐 눈알을 굴리고 있는지. While you tell her how much 얼마나 형용사 부사 오고 주어 동사 목적 그녀가 하는 일에 대해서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는지를 말한 동안에 그녀는 눈을 굴리고 있어. 뭐 무시하는 거죠. Is he reading his email instead of ing? 네 말을 듣지 않고 이메일을 읽고 있는지 이거를 알 수 있다 없다? 없다. 뭐 하지 않으면 바디랭귀지나 face expression을 빼면. 그래서 the more physical cues 뭐 명사 오고 주어 동사죠. 우리의 상호작용에서 더 많은 신체적인 단서를 없앨수록 더 비교급 the easier it 가주어 to 진주어 오해를 하는 것이 더 많아진다. 다행히도 you can still tell a lot 많이 알 수 있다. 이거 말하는 거 아니고요. 구별하다, 식별하다. distinguish의 뜻입니다. From tone of voice. 이것도 뭐야?
안녕하세요.
이거 tone of voice도 의사소통의 단서죠. 이것도 플러스 잡아야 되는 거.